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장 선생님이 청주의 한 중학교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집안 형편에 맞게 꿈을 가지라는 발언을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일부 학생들은 집이 가난하면 꿈을 크게 갖지 말라는 이야기 아니냐면서 반발했고 해당 교장은 오해의 소지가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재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일 청주의 한 중학교 강당에서 1, 2학년 학생 500여 명이 모인 조회에서 교장이 말했습니다. 집 형편이 어려우면 너무 꿈을 크게 가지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다른 가족이 힘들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집이 형편이 안 좋거나 어려우면 너무 꿈을 크게 가지지 말라고, 꿈을 크게 가지게 되면 다른 가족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꿈을 너무 막대하게 크게 가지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가난하면 꿈을 갖지 말라는 의미로 받아들인 일부 학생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교육자, 그것도 한 학교의 책임자인 교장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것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교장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의 입에서 나올 수 있냐에 많이 당황을 했어요. 가난하면 꿈을 크게 갖지 말라는 의미라 짜증 비슷한 것도 나기도 했고.
해당 교장은 이 같은 발언을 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학생이 진로나 꿈을 고민할 때 자신의 실력과 능력, 형편을 함께 고려하라는 취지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가난하면 꿈을 가지지 말라는 뜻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또 며칠 뒤 학생들에게 당시 오해의 소지가 있었음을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내용에서 오해가 있었던 거로 생각되는데 이것은 절대 아이들한테 희망을 갖지 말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잘못 이해했다면 다시 한번 설명하고 또 안내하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청주교육지원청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관련 민원을 접수하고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에 나섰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